예, 2024년 7월 21일 AfreecaTV SOOP 차트 분석합니다. 요즘 사이버 레카 건 때문에 유튜브도 그렇고 아프리카 TV도 그렇고 좀 시끌시끌한 것 같아요. 아프리카 TV에서 원래 그런 게 아프리카 TV가 원조잖아요. 예? 실시간이라고요. 실시간이든 녹화든 별풍선 주고 받고 하면서 또 여러 가지 보면 좀, 예, 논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보면 아프리카 TV에서 먼저 시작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유튜브가 커지니까 유튜브로 옮겨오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유튜브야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그런 사이버 레카 사기 이런 게 외국 기업이다 보니까 영향을 안 받겠죠, 주가가. 그거 가지고는. 하지만 SOOP 아프리카 TV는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물론 뉴스가 있습니다. 파리 올림픽 앞두고 아프리카 TV에서 실시간 생중계를 하네 마네 하는데 파리 올림픽이 언제 열려요? 7월 26일 날 열리잖아요. 벌써 선반영됐다고 봅니다. 저는 선반영됐다고 봐요. 여기 7월 17일 뉴스는 떴죠. 하지만 주가는 기대대로 가나요? 계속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게 있어요. 쌍봉이에요. 예, 쌍바닥 찍으면 상방, 쌍봉 찍으면 하방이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요즘 최근에 터진 사이버 레카 건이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범죄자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여러 가지 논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예, 그런 사람들이 많죠. 유튜버도 그렇고 BJ도 그렇고. 아유, 저도 유튜버긴 한데 좀 인식이 그러네. 자, 월봉 볼게요. 여기 월봉에서도 쌍봉이 보이죠? 예, 다 지울게요. 월봉에서도 쌍봉이 보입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얘들끼리 쌍봉이지만 이렇게 크게 보면 얘가 하나 쌍봉이죠. 얘하고 얘하고 쌍봉이에요. 주봉으로 봅니다. 제가 경계해야 될 자리가 어디라 했죠? 양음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양봉을 아래로 밀고 내려오는 음봉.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양음. 그죠? 여기도 양음. 안 좋아요. 물론 <laughs> 여기서는 한번 눌러주고 다시 갔죠. 올라갈 때는 음, 양. 예, 여기도 음, 양. 살짝 음, 양.
지금은 안 좋다. 양음. 네, 요런 자리에서 미리 매수하시면 안 돼요. 진짜로. 주봉으로 봤을 때 요 파란색 20선이 지지선일 수 있어요. 여기 닫고 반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약 반등할 것 같아요. 예, 전고 14만 4천 원은 못 넘을 것 같아요. 여기가 저항으로 보입니다. 아주 강력한 호재가 있지 않은 이상은 넘기 힘들어 보입니다. 최고점이 24만 9천 원이었네요. 그죠? 강력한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 요 쌍봉 여기 저항, 여기가 저항이에요. 저항. 저항을 넘기 힘들어 보여요. 내려가다 20선에 닿을 때 살짝 반등 나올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요 60 주선까지는 하락 봅니다. 10만 3천 원까지. 미리 매수하지 마시고 여기서 하락 멈추고 그 횡보하는 모습, 하락 멈추고 5일선이 머리를 들고 횡보할 때 그때 매수를 고려해 봅니다. 미리 매수하지 마시고 물타기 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다면 비중을 줄이는 자리입니다. 절대로 비중을 줄이고 여기 잠깐 또 올라와도 잠깐 올라가는 자리지 장기 투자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장기 투자를 누가 항상 강조하지만 누가 이런 데서 장기 투자해요. 장기 투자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꼬그라져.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돈이 굉장히 많이 풀렸고 코로나 기간 때였잖아요. 코로나 기간에 할 게 뭐였어요? 집에서 게임하고 AfreecaTV 이런 거나 볼 때 주가가 24만 9천 원까지 올라갔지. 지금 유튜브라는 강적이 생겼는데 최고 가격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숲티비가? 숲이? AfreecaTV가? 어렵죠. 단기 상승, 단기 반등은 있어도 전 최고점까지는 못 간다. 그래서 지금은 떨어지는 자리다. 지금은 비중을 줄이든가 손절 하락은 좀 뭐한데 아무튼 비중을 줄이는 자리입니다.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